내재근과 외재근의 밸런스, 발 아치를 만드는 발바닥에 있는 내재근과 그를 보조하는 발목을 움직이는 외재근들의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합니다. 내재근, 외재근 모두 약하면 평발이 만들어지면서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고, 내재근만 강하면 내재근의 과부하로 인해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고, 외재근만 강하면 요족이 만들어지면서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기 때문에 꼭 이 둘의 밸런스를 잘 맞춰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앞에 설명드린 원리들을 이용해서 강철 발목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발은 뒤꿈치로 책을 밟고 뒷발은 앞꿈치로만 책을 밟는 자세를 취해줍니다. 이때 무릎과 발은 둘 다 정면을 향하고 있도록 세팅해 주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정강이 운동. 앞에 있는 발목만 들었다 내렸다 해주세요. 이때 발가락만 들면 안 되고 꼭 발목을 들었다 내렸다 하셔야 합니다. 하나, 둘. 두 번째, 종아리 운동. 뒤에 있는 발목을 들었다 내렸다 할 건데, 이때 전신이 들리면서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가야 하고, 이렇게 무게중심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만 앞으로 가면 안 됩니다. 뒷발이 밀어주는 힘이 몸 전체가 앞으로 기울도록. 절대로 이렇게 발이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. 발과 무릎 정면 바라보고 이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해요. 발목이 많이 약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발목 보호대를 착용하시면 수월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라면 일반 발목 보호대보다는 상처 회복에 도움되는 미세전류가 나오는 아나파 미세전류 발목 보호대를 착용할 것 같네요. 어때요, 수진쌤? 발목의 부담이 훨씬 덜하죠?